아, 살짝 열어놨는데? 닫을까?
아니, 아니야, 상관없어.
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지. 원양이. 난 몰랐어, 니 넌. 대박인데? 사슴이 보여? 입장. 우리 몇 개 살까, 언니야? 열 개 살까?
열 개 사.
우리 이제 맛있어?
응. 말해 뭐해.
<laughs> 두 개 같이 먹었어?
맛있어. 응, 당연하지. 배고파서.
그 떡하고 소시지하고
어, 응, 응. 배고프니까 더 맛있어.
너무 잘 어우러져.
음,
맛있어? 맛있지 뭐.
뜨끈한 우동 국물이나 오뎅 국물 있으면 좋겠네.
미지나 커피랑 함께 하시죠. 따라다라따 이거 아니고 두둥.
아, 뭐야.
넷플릭스, 넷플릭스.
그건 나도 알지. 아직
오. 그럼 가서 한 박스 더 사오고 출발하면 되겠다, 그지? 나 인피니트의 하얀 고백 좋아해.
깜짝 놀랐어. 별로 안 샀어. 집에 상자가 너무 많다.
귀엽네. <laughs> 말할게. 우리 하나 먹을까? 하나 나눠 먹을까?
그래.
끊어, 앞뒤로.
백 미터 앞 춘천 방면 우회전입니다.
아아아 들려줘요, 딩동댕. Let's go. Let's go. 가자. 오, 좋다.
숫자를 이렇게 해달래.
이거 봐, 언니. 사람 별로 없.
야경에는 이런가 봐.
안 무서워?
어, 무섭, 안 무섭지 않냐? 야, 왜 안 찍혀?
이런.
터치가 안 먹히네, 이거.
도라이. 맞아요.
놀이터 아니고, 애기가 여기 있지 않아? 나오는구나.
어, 다리가 나와, 언니야.
근데 일단은 너무. 그거 같잖아. 옛날에 무대에서 이렇게 하는 거.
어어어, 무대에서 이렇게, 이거 옛날 무대 쓰는 것 같아, 구십 년대.
이렇게 하면서. 어, 그지?
아쉽다, 그치?
얘는 진짜 웃기다. 같이
또 안 하나?
안 하고.
밑에 예쁘다, 반짝반짝. 저 고기가 상징하는 게 뭐지?
쏘가리, 쏘가리.
언니, 언니 그거 같아. 그 풍선 알지? 그 음식점에 오픈하면 있는 풍선. 그치? 소양강?
일반 도로를 통과하는 경로입니다.
막국수 집에서 쓰자. 어디로, 일로 들어가나? 곱빼기 시켰더니 엄청 많네. 감자전. 숭늉이지, 언니야?
어, 손 따뜻하게. 김치국물 어디다 먹어야 돼?
그러네? 여기다 넣어서 먹으라는 건가?
어? 아, 그런가?
어, 숭늉 너무 다수해. 이거 일단 자를까, 언니야?
응.
이거 진짜 커.
아, 그래?
양이 엄- 엄청 많아, 곱빼기라.
겨자는 한 바퀴 넣었어. 더 넣을까? 감자 맛있어?
감자 맛있어.
그래?
먹어봐.
하나의 음식 기준치는 낮아가지고.
나?
어.
편식을 많이 해서 그렇지.
음.
음. 충청도 이런 데도 그렇지 않아, 언니야?
머리 왜 이래?
나를 봐.
그래?
<laughs> 내 머리는 더 심각하다고.
응, 비제이도 있어. 뭐지?
뭐가 비래?
아, 비 생일이야?
아, 비, 비 태영이?
응, 태영이 생일.
어저, 어저께 생일이어서 태영이.
아, 그래? 태영이 생일이야?
응. 아, 나 자꾸 비라고 하면은 그 레인비가 생각나가지고.
아, 그래?
어.
태영이라고 해야 되나?
응. 감자. 감자 귀여워.
귀엽지?
어. 감자 엄청 많아. 진짜 감자같이 생겼어. 포장도 진짜 마트에서 파는 감자처럼 해주네.
안녕하세요.
자, 감자빵. 어, 지금 따뜻해.
어, 따뜻할 때 먹어야지.
어, 지금 한번 먹어보자.
감자빵. 감자. 포레이로. 감자.
어, 안에 완전 감자 같아. 감자 맛 나지? 크림치즈랑 감자 으깨 맛?
감자처럼 살렸네.
응, 응, 응. 완전 감자결이야. 맛은 있긴 있는데 지금 너무 배부르고 객관. 근데 맛있긴 하다. 그치? 우리가 그 파리바게트에서 먹은 감자빵이랑 완전 다르네. 그치?
음, 음, 그건 가짜였네.
어, 그건 가짜긴 하다. 먹을만은 하다.
응.
산이 진짜 잘 보여. 규모 진짜 크다.
어.
뭐? 오늘 하늘이 이렇게 맑은데.
깔린 거 같아. 같은 데 가야 돼.
야경 보러 왔습니다.
어, 여기도 좋아, 여기도 좋아.
아, 야경 아니고 일몰.
그냥 느낌이 쎄한 게 여기 안에 주차할 데가 있어.
어? 헉! 와, 예쁘다.
어, 멋있다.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장난 아니게 춥네. 어, 예쁘다. 근데 또 자모, 자호불이 오늘 품절됐대. 안녕. 왜 이렇게 삐까번쩍해? 그러게. 와, 멋있다. 이 길이 다 멋있네.
산에
음, 맞아. 산에 걸쳐서. 냥아? 아, 밥 먹는 거야? 귀찮게 안 할게.
치자마자
그치, 종류가 뭐가 되게 많다. 음.
오득하고
뭐가 선정했다고, 이게?
어, 이십일 재판 기자들이 등장한 사무실.
멋있네.
응, 멋있지?
저 완전 빨간색. 신촌.
졸음운전 주의 시간대입니다. 안전운행하십시오.
걱정 마세요.
어, 여기가 밀리구나.
그러네.
서울은 차선을 미리 봐서 옮겨줄 수 있어. 근데 서울은 양반인 것 같은데 우리가
오히려 신사적이야?
내 착각인가? 아닌 것 같은데 모르겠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